카말라 해리스 미국 부통령이 보띠안수원 부통령의 초청으로 8월 24일부터 26일까지 2박 3일간의 베트남 방문을 시작하여 노이바이 공항 하노이에 도착했습니다. 방문 예정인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은 베트남 고위 지도자들과의 회담을 가질 예정입니다. 백악관 발표에 의하면 베트남 고위 지도자들과의 회의에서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은 미국이 베트남에 제공할 수 있는 의료 지원 조건을 언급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행사로 8월 25일에 카말라 해리스 미국 부통령은 하노이에 미국이 설립한 CDC 의료센터 개설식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8월 24일 아침 꽝짜이성 후옹화 지역 보건센터는 풍력발전 장비 수송을 경호하던 경찰들이 후꼬민 지역에서 일부 사람들의 공격으로 부상을 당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건센터는 경찰관 5명을 치료했다고 확인했습니다. 현재 부상자 5명 중 2명은 추가 치료를 위해 상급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5명은 모두 상처를 입고 병원에 입원했으며 출혈이 심했습니다. 후코민 인민위원회는 사건이 8월 23일 오후 8시경에 발생했다고 밝혔으며 당시 587번 국도를 따라 후옹하이 풍력 프로젝트의 풍력 프로펠러를 실은 차량이 훅 마을을 지나 설치 장소로 진입했습니다. 풍력 프로펠러를 운송하는 과정에서 이전에도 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에 꽝짜이 지역 경찰, 후옹화 지역 경찰 및 현지 공무원들을 포함한 50명의 경찰과 군인, 공무원의 경호의 지원하에 이동했습니다. 그러나 주민들 중 일부 사람들은 프로펠러 트럭이 후꼬민 반리 마을에 도착했을 때 길을 막은 나무가 있었고 사람들은 보상 협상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이후 많은 사람들이 야유가 들렸고 돌과 맥주병을 경비하던 경찰들을 향해 던지는 등의 폭력 행위로 인해 5명의 경찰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코로나19 질병 확산의 위험이 있는 호치민시 도로와 주변에 떠돌이와 거지가 나타나는 상황에 직면하여 호치민시 인민위원회는 노동보훈사회부에 긴급 지시를 내렸습니다. 보건부, 경제부, 공안, 호치민시 사령부와 21개의 구 및 투득시의 인민위원회는 이 지역의 거지, 방랑자 및 노숙자들에 대한 관리를 강화해야 한다는 지시입니다. 각 지역과 기능부서는 사회보호시설이나 격리 지점으로 이송되기 전에 부랑자와 거지에 대한 신속한 COVID-19 테스트를 실시해야 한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